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K five 차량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차량으로 현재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사만 사천이백팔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